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 수요일 매일 성경 퀴즈 해설 시간입니다. 오늘은 유인물 제사십일 호 이쪽에 있는 누가복음 일 번에서 육 번까지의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. 누가복음 일 번 문제입니다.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한 천사는 누구입니까? 우리 먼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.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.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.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두리, 무서워하지 말라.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. 보라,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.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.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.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. 그래서 누가복음 일 번 문제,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한 천사는요, 이 번 가브리엘입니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천사 가브리엘의 말을 믿지 않으므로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까지 벙어리로 지낸 사람은 다음 중 누구입니까? 사가랴, 이 번 요셉, 삼 번 엘리사벳, 사 번 마리아. 우리 일 장 십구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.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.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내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. 보라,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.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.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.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. 그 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. 그래서 누가복음 이 번 문제 정답은요, 일 번 사가랴입니다.
삼 번 문제입니다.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간 이유는 무엇입니까? 이 장 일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. 그때 가이사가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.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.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. 그래서 삼 번 문제 정답은요, 사 번 호적하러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올라갔습니다. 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아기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만난 안나라는 여인과 관계없는 내용은 다음 중 무엇입니까? 이 장 삼십육 절입니다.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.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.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. 그래서 정답은요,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방금 읽은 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에서 삼십팔 절 본문에서 안나란 여인이 마리아를 축복하였다라는 내용은 없기 때문입니다. 오 번 문제입니다. 갈릴리의 분봉왕은 다음 중 누구입니까? 일 번 헤롯, 이 번 빌립, 삼 번 본디오 빌라도, 사 번 아켈라오. 삼 장 일 절입니다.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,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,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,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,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. 그래서 누가복음 오 번 문제 갈릴리 분봉왕은요, 헤롯입니다. 마지막 육 번 문제입니다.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사 절에 따르면 예수님의 고조부의 이름은 다음 중 누구입니까? 일 번 헬리, 이 번 맛다, 삼 번 레위, 사 번 멜기. 우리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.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삼십 세쯤 되시니라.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, 그 위는 맛닷이요, 그 위는 레위요, 그 위는 멜기요, 그 위는 얀나요, 그 위는 요셉이요. 예수님의 고조부는 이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따르면 레위입니다. 그래서 육 번 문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네, 오늘 우리 수요일 육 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. 내일 목요일은 누가복음 칠 번부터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